이차함수 최대값, 최소값 어떻게 구하지?
네, 이차함수 최대 최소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구해봅시다. 기말고사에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에 최대값이 있으면 최대값을 구하고 최소값이 있으면 최소값을 구해라. 그래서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래서 1부터 5까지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는데, 자, 우리 아까처럼 y는 예를 들어 x-2제곱 플러스 3 요렇게 이차함수가 주어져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아하, 이걸 딱 보는 순간 아래로 볼록이구나. 그리고 이 꼭지점의 좌표는 몇 콤마 몇이다 보이죠? 2,3. 이 식을 딱 보는 순간 보입니다. 2,3. 따라서 뭐 최대값의 존재, 최소값의 존재. 그래, x가 2일 때 무슨 값? 최소값 3을 갖구나. 이 바로 알 수 있단 말이지. 이렇게 생겨 있으면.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그럼 요 놈을 요렇게 어떻게 만드냐고. 그것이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또 이제 이 부분을 설명해 드릴 겁니다. 그럼 얘를 요렇게만 만들면은 답은 바로 5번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이 식을 한번 전개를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자, 완전 제곱식 푸는 거 알죠? 네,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되고 뒤에 3이 있으니까 3을 더하세요. 그럼 얼마입니까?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7이네요. 자, 지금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7이라고 하는 이 식과, 네, y는 x-2의 제곱 플러스 3이라는 요 식은 같은 식입니다. 자, 따라서 이제 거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7이라는 식을 어떻게? X-2의 제곱 플러스 3으로 어떻게 만드냐는 거지. 자, 만들어 볼까? 자, 는 적고 x제곱 마이너스 4x. 일단 얘가 어떻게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요 4의 반의 제곱이 필요하겠구나. 그래서 플러스 4가 필요하네. 근데 플러스 4는 지금 내가 만들었으니까 어떻게 위에 식과 밑에 식이 요렇게 같아지려면은 4를 빼주고 원래 있었던 7을 더해야 되겠죠.
네. 여러분 이거 이해됩니까? 지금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7이라고 하는 요식을 쌤이 요렇게 한번 새롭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보세요, 여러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떻게 x-2의 전체 제곱이라는 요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지고요. 요 뒤에 봐봐. 마이너스 4 더하기 7이 바로 뭐가 됐단 말이고 3이 됐단 말이죠. 이제 좀 느낌이 오나? 자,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이 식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가 앞에 있다는 거 조심하시고, 자, 일단 요거 먼저 완전 제곱 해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네, 6x죠. 플러스 9, 괄호 닫고 플러스 4. 자, 다시 계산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9 플러스 4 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5가 되네요. 따라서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5라고 하는 요 식과 요 2차 함수와 이 2차 함수가 서로 어떻다? 똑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네, 여기서 요렇게 한번 변형을 한번 해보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5를 어떻게 조작하면 어떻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4가 만들어지는지, 자, 해보겠습니다. 는 쓰고, 자, 요 마이너스가 이렇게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를 일단 묶어내야 되겠다. 괄호를 딱 닫고 x제곱을 안에 넣고, 자, 그럼 플러스 6x면 여기는 마이너스가 밖에 묶였으니까 마이너스 6x가 되겠다. 그죠? 그리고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겠네. 어떤 숫자가 필요할 겁니다. 자, 완전 제곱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x-3의 제곱이 된대요, 나중에. 그럼 여기 뭐가? 6의 반이 얼마죠? 3이죠. 그놈의 제곱이 필요하다. 그죠? 9. 요 9는 또 내가 만들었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빼줘야지 같아지겠죠. 위에 식과. 그래서 일단 괄호를 닫으세요. 플러스 9 마이너스 9 하면 어차피 0이니까 여기까지가 됐고요. 이 나머지 얘는 옆에다가 적어줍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우리가 필요한 숫자는 여기 9까지야. 플러스 9까지야. 그리고 마이너스 9 웃자고? 너는 나가줄래? 빠져줄래? 요렇게. 근데 그냥 나가면 안 되죠. 앞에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가 있죠. 마이너스에다 마이너스 9를 곱해서 나가니까 플러스 9로 나가겠다. 그죠? 그럼 정리하면 어떻게 된다? 자, 마이너스에, 자, 일단 여기까지만 완전히 제곱이 되니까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9는 마이너스 곱해서 플러스 9로 나갔어요. 그러면 밖에 마이너스 5를 만나서, 그렇죠. 얘네들이 계산이 되니까 뭐가 됐노? 4가 됐고, 요거는 앞에 거랑 맞죠? 똑같죠? 자, 이제 여러분 이거 없이 바로 이렇게 일반형, 2차 함수 일반형을 요렇게 꼭지점이 눈에 확 들어오는 표준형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는, 그렇죠. x제곱 마이너스 8x까지는 그대로 쓰고, 네, 무엇이 필요하죠? 그렇죠. 8의 반의 제곱, 얼마죠? 16이 필요하죠. 16은 내가 만들었으니까 다시 16을 빼주고, 위의 식을 그대로 쓰죠. 네, 위에 있는 식 10, 요 10은 그대로 써줍니다. 자, 그럼 어디서 어디까지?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이더라. 자, 그럼 x의 무엇의 제곱이 됩니까? 마이너스 8의 반이 들어온다. 그죠? 그리고 나머지 계산하세요. 계산해서 써주면은, 어이구, 만들어졌네. 자, 보이죠? y는 x 마이너스 4의 제곱 마이너스 6입니다. 꼭지점이 어떻게 된다? 4, 마이너스 6. 아래로 볼록이다, 위로 볼록이다. 아, 양수구나. 그럼 아래로 볼록이면서 이 꼭지점의 좌표가 뭐다? 4, 마이너스 6이다. 그러면은 최대값, 최소값. 그래, 최소값. x가 얼마일 때? 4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6. 지금 빠른 거 아니죠? 여러분들 알아듣고 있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가보겠습니다. 자, 는 쓰고 앞에 마이너스가 있네. 조심하시고. 짠, x제곱 마이너스 6이니까 플러스 6x 되네. 자, 뭐가 필요하죠? 그렇습니다. 반의 제곱 얼마입니까? 9. 만들어줬으니까 또 빼주고 일단 괄호 닫고 그리고 위에 있는 마이너스 5가 그대로 내려오죠. 마이너스 5 써주고 는, 자, 마이너스 쓰고, 자, 무엇의 제곱이라 할 텐데 일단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이다. 그죠? 어떻게? x 쓰고 플러스 쓰고 6의 반이니까 3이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이 마이너스 9는 잡고 그래 나가야지. 너 나가. 마니까 뿔9로 나가겠네. 그럼 얼마죠? 뿔 4네요. 자, 그러면은 아래로 볼록입니까? 위로 볼록입니까? 요걸 딱 보는 순간 아, 위로 볼록이구나. 꼭지점의 좌표는 몇 콤마 몇? 보이죠? 뭡니까? 마이너스 3 넣었을 때 4 됩니다. y값. 그래서 마이너스 3,4. 따라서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3일 때 그렇죠. 다 최대값 4를 가진다. 자, 여러분 90페이지에 문제 보이시죠? 문제 1번인가? 그거를 노트에다가 풀어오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